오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자, 자주 할 수 없는 인사를 한 번만 더 반복해 볼까요? 옆에 분들 다시 한번 얼굴 봐주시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어, 성탄 본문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있는데 어, 매년 한쪽을 선택해도 예, 같이 듣게 되다 보니까 어, 가장 많이 듣는 이제 설교가 아닐까 싶습니다. 늘 듣는 본문이고요. 다른 본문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누가복음에서 이야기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너무 익숙하게 들어서 조금 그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의 뜻을 잘 들어야 되는데 본문의 말씀을 약간 오해하게 만드는 우리가 가지고 있던 선입견들이 조금 있어요. 이 세기 전승에 따르면 예수님의 출생 장소를 베들레헴에 있는 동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지순례를 가면 베들레헴에 예수 탄생 동굴이 있습니다. 그 위에 예수 탄생 교회가 세워져 있어요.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사 세기 초에 거기다가 교회를 지어 놓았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동굴에서 태어나셨나요? 거기 교회가 지어져 있는데요. 이 세기 전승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요, 여러 가지 좀 이유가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 오늘처럼 자세한 이야기는 없고 마태복음 기록에는 집에 들어가 동방 박사들이 별이 멈춰 있는 집에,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를 보고 이제 경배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훨씬 자세한 이야기가, 이야기가 오늘 누가복음에 있는데 누가복음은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이렇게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기록도 이게 전부예요. 더 이상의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갑자기 이 세기 사람들은 왜 예수님께서 그 동굴에서 태어나셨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예루살렘의 사람들과 집을 짓고 사는 것들을 살펴보다 보니까 집을 짓고 동굴 속에 짐승을 기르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러면 저 안에서 태어나셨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누가복음 본문 자체는 그런 암시가 들어있지 않아요. 베들레헴이 워낙 작은 마을이라서 우리가 생각하는 여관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본문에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동네가 작아서 숙박업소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어디에서 잠을 잤을까요?
예, 다른 사람 집에서, 다른 사람 집에서 잠을 자는 거예요. 여관으로 옮긴 단어 카탈리마라고 하는 이제 헬라어는요, 그냥 객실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개인 주택에 딸린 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업적으로 여관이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앞에 있던 칠 절 말씀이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그 카탈리마라고 불리는 그 객실에 그 요셉과 마리아를 위해서 쓸 수 있는 공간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손님들을 모아놓은 방이 사람들이 좀 있으면 거기서 출산은 불가능하죠. 지금 상황 자체가 독립된 공간이 필요한데 그럴 수 있는 공간이 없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어, 고고학적인 발굴이 이어지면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사람들이 짓고 사던 전형적인 집 형태를 이제 four-room house라고 이야기합니다. 발굴되는 전형적인 집 형태가 있어요. 근데 그 집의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산지가 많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땅이 평평하지도 않고 살짝 기울었어요. 기울어졌는데 이것을 그대로 살려서 건물을 짓습니다. 내려간 쪽을 좀 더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고 계단을 쌓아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집은 이걸 포함하게 지어요. 그 낮은 쪽에 좀 내려가 있는 쪽에 동물을, 가축을 들이는 거예요. 위쪽에서 사람들이 생활합니다. 집 안에 있는 거예요. 어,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목자들이 사월에서 십일월까지는 바깥에 나가서 춥지 않기 때문에 방목을 했어요. 그리고 겨울 기간에는 안으로 들어와서 가축을 이 안에 들이는 거예요. 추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울타리를 따로 치고 이런 게 아니고 집 안에 그냥 들이는 겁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겨울에는 사람들도 추우니까 어쨌건 약간의 구분은 돼 있으니까 이 한 건물 안에 가축이 들어오면 열기가 있기 때문에 집이 따뜻해지는 거예요. 그런 걸 노리고 집을 이렇게 지었던 것 같아요. 그 객실을 어디다 만들었느냐? 카탈리마라고 불리는 객실은 이 집 이쪽에 붙여서 짓든지 이 층을 썼습니다. 다락을 준 거예요. 성경에서 이제 선지자들을 뭐 엘리사, 엘리야 이런 사람들을 맞이했던 다락 있죠. 그게 이 집 위에 있는 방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어, 좀 괜찮게 해놓은 집들은 다락을 주 사용 공간으로, 가장 좋은 공간으로 썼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약간 세뇌되어 있는 걸 하나씩 깨셔야 돼요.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있어서. 그럼 빈방 있습니까? 아시죠? 예, 사람들이 방을 안 줘가지고 요셉과 마리아가 헤매다가 마구간, 외양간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틀린 사실이 많이 있죠. 기본적으로 여관이 없어요. 예, 말도 안 키웁니다. 마구간이란 존재하지 않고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처럼 집 바깥에 있는 게 아니고 집 안에 있어요. 예, 이 내용들을 봤을 때 어, 요셉과 마리아는 어디 묵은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마구간 외양간인가요? 아니요, 집 안에 들어간 거예요. 집 안에. 근데 가장 좋은 객실은 여기가 아니고 옆에 딸린 손님 방이든지 위층에 있는 다락이 더 좋은 방이에요. 근데 거기에 여러 사람들이 있으니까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축 함께는 여기를 아마 단독으로 주었을 것 같습니다. 출산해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따로 섞여서 있게는 못 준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베들레헴 사람들이 요셉과 마리아를 잘 대우한 거예요, 아니에요? 방을 안 줬다고 생각하던 그 사람들이 잘 대우한 거예요, 아니에요? 잘 대우한 거죠. 예. 사실 성경은 그 사람들이 그런 의도로 나쁘게 했다는 이야기가 전혀 적혀있지가 않은 거예요. 예. 아마 그들만 쓸 수 있게, 그리고 나, 나름 이제 그 지금 목자들이 어디 있었어요? 밖에 있었죠. 그럼 그 가축과 함께 있는 공간에 지금 구유는 존재하지만 가축이 거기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죠. 거기도 나가 있는 거죠. 그럼 상당히 괜찮은 공간이 아니었을까요? 거기를 단독으로 준 겁니다. 또 구유가 아까 집을 이렇게 낮춰서 지었다고 했죠. 낮춰서 짓고 동물은 여기 있지만 구유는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경우가 많았대. 높이가 차이가 나야 되니까. 근데 구유를 그 부분을 땅을 파서 만들어 놓기도 하고 나무 그릇 같은 것도 만들어 놓기도 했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누이셨던 구유는 어떤 거였을까요? 이 끄트머리에 이렇게 파놓은 거라면 거기다 누이기에는 조금 좀 위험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누이시겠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추측하기로는 나무로 만들었던 구유를 조금 옮겨서 거기다 강보를 깔고 모셔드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현실적으로 추측해 나가는 거예요. 어떻게 했을까? 예, 바닥도 딱딱하고 또 요셉과 마리아가 움직이거나 어떻게 했을 때에 또 이제 닿을 수 있으니까 나름 이제 안전하게 그걸 끌어다가 거기다가 모셔놓은 상황인 거죠. 누가가 굳이 구유를 언급한 이유는 나중에 한번 볼게요. 지금은 이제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성탄과 관련된 그림들이 좀 이상한 게 많아서 현실적인 성경에 있는 이야기를 생각을 해줘야죠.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보려고 합니다. 누가는 이런 배경을 가지고 그 구유 안에 태어나신 이제 예수님을 이야기한 거예요. 본문엔 조금 더 외적인 문제 두 개가 더 등장하는데, 오늘 성경 펴놓고 계시면 일 절에 보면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이야기합니다. 예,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의 명령이 호적하라는 거예요. 어, 근데 역사적으로는 아우구스투스가 주전 이십칠 년부터 주 십사 년까지 재위하게 되는데 여러 곳에서 행정을 재편성하고 과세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인구조사를 실시합니다. 이집트를 점령한 후에도 했고, 뭐 가울라니티스를 점령한 다음에도 토지 대장을 작성해요.
유대 같은 경우에는 시리아가 주전 육십사 년에 로마 제국에 합병되거든요. 근데 유대는 칠십 년, 주후 칠십 년까지 시리아 지역에 다 포함되는 한 통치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구스토가 명을 내려서 천하로 다 호적하라 했는데 역사적으로는 로마가 제국 전체를 호적하는 한 번에 일어나는 일은 존재하지 않아요. 부위별로 정복한 지역에 처음 토지대장을 작성하는 일들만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약간 문제가 되는데 뭐가 문제가 되냐면 그 지금 유다가 예수님 태어난 동-, 때에는 아켈라오가 다스리고 있던 때거든요. 분봉왕이었던 헤롯 아켈라오가 다스리고 있는 지역인데 어, 세무조사를 로마 제국이 주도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헤롯이 세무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인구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절에 보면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아까 유대가 수리아라는 지역 안에 들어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구레뇨, 어, 뭐, 라, 그 원래 발음을 하자면 퀴리니우스일 거예요. 퀴리니우스가 그 아켈라오가 왕권을 더 이상 유지하지 못하고 쫓겨납니다. 총독이 부임해요. 그 다음에 조사가 일어나죠. 로마가 직접 총독을 보내서 통치할 때 조사가 일어납니다. 이거는 기록이 남아있어요. 주후 육 년에 어, 이 퀴리니우스가 부임하면서 세금을 부과합니다. 이때 이 인구조사 때문에 갈릴리에서 폭동이 일어나죠. 유다가 폭동을 일으켜서 이제 그것을 진압하는데 잔인하게 진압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반역을 진압하느라 갈릴리 도, 갈릴리 수도였던 세포리스가 이제 도시가 불타서 없어지는 일이 생겨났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칠 절에 이 내용이 적혀 있어요. 근데 퀴리니우스가 언제 파견됐냐면 주후 육 년에서 구 년 파견된 사람이에요. 근데 아켈라오가 추방되면서 부임했고 예수님은 아켈라오 이전에 헤롯 대제 때 태어나시거든요. 아무리 늦어도 주전 사 년은 돼야 돼요. 주전 사 년에 태어나셨는데 이 퀴리니우스가 주후 육 년에 부임하거든요. 시기가 안 맞아요. 역사학자들이 다 끼워 맞춰봤는데 시기가 안 맞습니다. 또 삼 절에 보면 호적하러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어, 모든 사람이 등록하기 위해 본가정으로 돌아가는 거는 관습이랑 안 맞아요. 로마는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요셉과 마리아는 지금 갈릴리에 살고 있거든요. 갈릴리는 헤롯 안티파스의 통치 지역이고요. 유대는 헤롯 아켈라오의 통치 지역이고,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 가서 세금을 늘려줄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에 세금은 그 안에서 거두려고 하는 겁니다. 본 고장으로 보내서 어, 세금을 거두려고 하는 이유는 상당히 드물었고요. 수리아 지역에서는 간혹 재산이 그곳에 있을 때에 가서 이것을 등록하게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과연 예수님이 태어나실 그때에 요셉과 마리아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와서 이 호적 때문에 왔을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역사적으로는 대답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이야기가 됩니다. 그 인구조사 기간이 좀 길어졌을 때 되게 그 이집트에서는 구 년 걸렸다고 했고 가울라니티스는 사십 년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길게 어느 때인가 시작이 돼서 구레뇨 때에 맞췄다라고 생각을 하면 또 이해가 될 수 있는 측면이 있기도 한데 정확하게는 기록이 없습니다. 어, 이것도 약간 외적인 이야기인데 십이월 이십오일이 성탄절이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목자들이 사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밖에서 방목을 해요. 겨울에는 들어옵니다. 근데 지금 목자들이 밖에 있잖아요. 그럼 계절이 언제예요? 사, 사월에서 십일월 사이예요. 방목하기 좋은 날씨. 그럼 예수님께서 어느 계절에 오신 거예요? 지금은 아닌 것 같죠? 네, 네. 이게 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지를 아셔야 되잖아요. 그죠? 지금 아닌 것 같거든요. 어, 성탄절이 십이월 이십오일이 된 데에는 문화적인 이유가 있죠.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이 처음으로 십이월 이십오일을 크리스마스로 정했어요. 왜 정했냐면, 어, 알다시피 그 로마에는 여러 다른 우상 종교들이 있었는데 특히 페르시아에서 시작한 태양신 숭배가 기원전 일 세기에 로마에 전파됩니다. 미트라라고 불리는 태양신과 그다음에 우리 토성의 이름이 된 세턴, 농경신이죠. 둘 다 뭐가 중요하냐면 그 태양의 이 길이가 중요한 거예요. 낮의 길이, 밤의 길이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부활절 언제예요? 춘분 지나고 첫 번째 주일이잖아요. 네. 성, 크리스마스는요? 동지가 지나고 첫 번째 주일입니다. 무엇이라 얘기했냐면 날짜가 같아지는 거에서 동지는 점점점 이제 짧아지다가 이제 그 방향이 바뀌어서 이제 낮이 점점 길어지는 때로 바뀌잖아요. 이것을 태양신 미트라의 부활 날짜로 잡아놓은 거예요. 그 문화에서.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 성탄과 관련은 없는데 기독교에서 이 이교적인 축제에 대항하고 싶은 거예요. 그날에 사람들을 거기로 보내지 않고 데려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같은 날짜를 세상에 비치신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기 위한 날로 지정하는 겁니다. 이때 태어나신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태양신을 섬기는 일을 하니까 거기에 가지 말고 이리 오라고 이 날짜를 지정해 놓은 거예요. 어, 삼백오십사 년 리베리우스 교황 때 성탄절이 공식적으로 절기로 사 세기 중반이죠. 그쯤에 정해진 것으로 나옵니다. 사람들 또 물어보죠. 아니, 동방교회는 날짜가 다르다던데요? 다르죠. 동방교회는 주현절을 지켜요.
주현절은 성탄절과 내용이 달라요. 어떤 내용이냐면 주현절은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 시기를 이야기하잖아요. 주현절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처음 시작하신 날을 기준 삼습니다. 그러니까 앞에를 어떻게 지내셨는지 성경 기록이 잘 없기 때문에 언제 처음 세례받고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셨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주현절은 그래서 세례받은 날짜를 이야기합니다. 그게 일월 육일로 지키죠. 성탄절 십삼 일 이후에 일월 육일로 지켜집니다. 그렇다고 성탄절과 전혀 관계가 없느냐? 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설명에 따르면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달력을 다른 걸 썼거든요. 율리오력이랑 그레고리오력을 썼는데 이게 딱 그 차이, 십이월 이십오일인데 그거를 동방교회 달력으로는 일월 육일쯤 되는 거죠. 이런 차이를 가지고 하나는 성탄절로 하나는 주현절로 지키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뭘 지키고 있어요? 네, 사실 우리도 주현절 지키거든요. <laughs> 둘 다 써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의미가 다르니까요. 하나는 예수님이 오신 성탄을 기념하는 날이고 하나는 공생애 시작인 세례를 기념하는 날인 거죠. 이게 성탄절을 둘러싸고 있는 바깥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의 중심과 하나도 상관없는 <laughs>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해가 너무 심한 거예요. 성탄절을 자꾸 다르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또는 이제 극화시킨 내용들을 자꾸 마음에 가, 가지고 계시다 보니까 어, 이 어, 누가복음에서 말하는 천사들의 이야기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들의 중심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누가가 마태복음에 없는 구유라는 단어를 가지고 옵니다. 마태복음도 어느 집 안에서 만나요. 동방박사들이 와서 그 아이를 보고 경배하고 누가도 목자들이 찾아와서 그 아이를 경배하게 되는데 누가는 그 아이가 뉘어져 있던 구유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단어가 왜 등장했을까요? 사실 들어가서 그 집에 들어가서 보면 아이가 있는 것을 알게 되잖아요. 근데 왜 구유라는 단어를 굳이 꼭 거기다 써놓았을까요? 본문에서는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는 사람들이 목자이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천사를 만나서 하나님의 천사가 전해주시는 처음 듣는 이야기, 놀라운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그 집을 찾아가는데 증거가 있어야 돼요. 아니 뭐 비슷하게 출산한 사람이 있으면 어떡해요? 확실하게 누군가를 찾아내야 되거든요. 그 증거로, 그 표징으로 구유에 뉘었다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목자들이 찾기 참 쉬운 거 아니겠어요? 강보로 덮었잖아요. 구유 직접 안 보이는 거 아시죠? 강보로 덮어서 뉘었어요. 그러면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목자의 눈싸움이라면 저게 구유인지 딱 보이는 거, 밑에 뭐가 있는지 어, 모양이 구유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준비하셨는데 오늘 성탄 가운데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주려 하시는데 그것을 누구한테 들려주신다고요? 누가복음은 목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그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정말 그 좋은 소식을 전해주신다고 할 때 누가 가장 적합해 보이는 사람이었겠어요? 제일 오랜 동안 기다리고 종교적으로 완성되어 있던 제사장들과 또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에게 안 찾아가시는 거예요. 또 지금 유대를 다스리고 있던 왕가도 있거든요. 물론 유대 왕가는 아니고 에돔 왕가지만 헤롯 왕가가 있어요. 거기 안 가시는 거예요. 목자들한테 찾아오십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을 목자들에게 오신다는 것은 충격적인 생각입니다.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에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오늘 목자가 그 일들을 감당하고 목자가 알아보기 쉬운 표징들을 그 앞에 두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누가를 통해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 가난한 자들, 장애인들, 소경들, 저는 자들, 이런 일을 언급하면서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오시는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성탄의 의미가 뭐라고요? 누구를 찾아오는 거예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목자에게 오셨다는 의미는 그런 의미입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시니까 나를 찾아오지 않으실 이유가 있을까요? 예, 집을 많이 나가신 분들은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당신을 위한 성탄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 찾아오실 때 죄송하게도 저를 안 찾아오시고 우리 장로님과 집사님도 안 찾아오시고 예, 가끔씩 교회에 등장하는 나를 찾아오실 수 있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자를 위해서 이 소식을 전하라고 말씀하시니까요. 그리로 찾아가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얘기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신다라고 이 천사가 이야기해요. 근데 구주라는 단어, 소테르라는 단어와 주, 퀴리오스라는 단어는 맥락을 가진 단어입니다. 좀 당시의 상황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오늘 지금 이 명령을 내린 황제가 아우구스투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예. 어, 로마 전쟁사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아우구스투스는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양자였어요. 마지막에 그 내전을 막 열심히 벌이죠. 그러다가 그 마지막으로 마르쿠스 안토니우스랑 크게 싸운 다음에 주전 삼십일 년 악티움 전투에서 이기죠. 그리고 안토니우스는 패전한 다음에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적을 다 제거한 다음에 아우구스투스가 로마 공화정을 제정으로 바꿔요. 그 다음에 황제의 자리에 오릅니다. 그러면 자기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내가 온 세상에 정의와 평화를 안겨주었다고 선포한 거예요. 정적을 다 끝냈어요. 다 정복했어요. 온 세상에 평화가 온 거죠. 그리고 죽은 양 아버지 이제 카이사르에 대해서 신이 되었다고 선하면, 선언하고 아버지는 신으로 만들고 자기는 신의 아들이라고 칭합니다. 사람들이 아우구스투스를 말할 때 세상의 구주, 소테르, 세상의 왕, 세상의 주, 퀴리오스라고 불렀습니다.
아시아 지역에 있던, 로마는 이제 본토는 약간 서쪽인데 조금 더 동쪽에 있던 그리스와 이쪽 지역에 있던 사람들은요, 그 도시들은 진짜 아우구스투스가 모든 전쟁을 종식시킬 구원자로 보내심 받았다고 생각했어요. 그 역법을 고쳤어요. 달력을 고쳐서 아우구스투스가 태어난 날을 한 해의 시작으로 삼습니다. 영어로 이름이 남아있잖아요. 몇 월이에요? 네, 팔월. 역법이 바뀌어요. 그때가 해의 시작이에요. 그의 출생일은 온 세상을 위한 좋은 소식, 유앙겔리아라고 말하는 좋은 소식, 복음을 담은 메시지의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이 구주요 주님이시라는 말은 공백 상태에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이러한 배경을 깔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것은 로마의 최고 통치자인 아우구스투스가 주가 아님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를 누가 다스리시는가? 진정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 누군가? 로마인가? 황제인가? 이런 질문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친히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비롭고 공의롭고 정의로운 통치를 우리에게 펼쳐주신다고 믿는 겁니다. 그것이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를 압제하고 있는 저 사람들이 나를 다스리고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정치적인 측면으로 갈등으로 치닫지는 않지만 이것이 믿음의 고백이 되어 있는 겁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천군의 노래가 예수님 탄생의 결과를 묘사하는데 어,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는 그 영광이 땅으로 내려오죠. 그의 아들을 통해서 땅으로 임하신 결과 땅 위의 사람들 가운데 평화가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평화로운 새로운 길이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가운데 오셨을 때 가장 먼저 무엇이 드러난다고요? 평화. 그죠? 돈 많이 버는 거 말고요. 평화. 많은 다툼 가운데, 많은 분쟁들 가운데, 누군가를 핍박하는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들을 열어주십니다. 그것이 평화입니다. 어, 이 누가 왕인가라는 질문을 경쟁적으로 싸우진 않았지만 곧 역사적으로 증명이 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전쟁이 너무 참혹해서 전쟁을 싫어했어요. 그것은 나중에 어, 계몽주의 시대에 와서도 마찬가지로 제일 안 좋은 시대는 끊임없는 전쟁 상태예요. 차라리 누군가 독재를 해서라도 전쟁을 끝나는 게 가장 그거보다는 훨씬 나은 방법이라고 다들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너무 전쟁이 잦다 보니까 아우구스투스가 물론 폭군일 수 있죠. 다른 민족에게는 그럴 수 있지만 정말로 평화를 주는 분이야. 전쟁을 일단 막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분이 소테르, 구주고 주라고 이야기했는데 사실 백 년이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불리기 시작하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구주와 주로 부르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누가 이겼는지 좀 분명하게 드러나는데 한 백 년도 안 지났는데 로마에 있는 황제의 후계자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너무 그 따르는 무리가 많아지니까 말살할 방안을 강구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백 년도 안 된 사이 일어난 일이에요. 삼백 년으로 밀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로마 황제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황제가 가장 강력한 구원자의 주라고 믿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결국 군사력으로 싸운 것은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라는 것들이 드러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소식이 누구에게 전해지냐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전해집니다. 그럼 그 사람이 누굴까요? 모든 사람에게 전해졌으면 좋겠는데 단서가 있는 것 같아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래요. 그럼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내 얘기인가요? 하나님께서 나를 요즘 기뻐하시면 나는 포함이 되는 건가요? 어, 이 평화의 수혜자에게는 이런 말을 들으면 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위가 좀 있어야 되나? 하나님이 나를 기뻐해 주셔야만 이 평화의 소식이 나에게도 전달되는 건가? 라고 자꾸 의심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보기에는 오늘 이 기쁨의 소식을 전달을 맡았던 사람들이 목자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들에게는 특별한 행위가 없기 때문이에요. 유대인들이 이들을 부정하다고 생각해서 성전에 오는 것이 대부분 허용되지가 않았습니다. 주기적으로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받아야 정결하게 되는데 목자들의 대부분 그러한 여건이 되지 않았어요. 행위로 말하자면, 그 준비된 것들로 말하자면 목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소식을 들었다는 이야기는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어떤 행위가 있어야만 이 평화를 듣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호의에 합당하지 않은 삶을 살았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다가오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평화를 허락하신다는 것들을 담고 있는 말입니다. 성탄 축하 예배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시고 계시는 그 내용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목자와 같은 사람들을 찾아오십니다. 행위로, 행위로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자신할 수 없는 사람들 가운데 찾아오시고, 교회 가운데에서도 내가 하나님께 딱 붙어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이 아니라 멀리 떠나갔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십니다. 그에게 이 중요한 메시아의 오심을 선포하는 이야기를 맡겨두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여러분 가운데, 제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그리스도의 오심을 선포하는 일들을 맡겨두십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할 것을 증언하는 일을 맡겨주십니다. 그 일 가운데에는 예, 벗어날 수 없는 아무도 그보다 더 멀리 나갈 수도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은혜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진정한 우리의 주인이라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강력한 권력이, 강력한 권세가 우리 위에 있을지라도 진짜 우리를 구원하고 평화를 주시는 분은 오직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목자들을 통해서 그 놀라운 소식을 처음 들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다른 위대한 누군가가 아니라 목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바가 정말 그럴 만한 사람, 정말 잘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 그에게만 통해서 듣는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하나님, 우리의 귀를 넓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은혜와 평화를 심어주는 모든 잃어버린 사람들 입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찬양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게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부르시는 모든 사람이 모일 수 있는 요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기쁨의 찬송이 함께 어우러지는 곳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우리가 걱정하며 살아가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따라가야만 하는 규칙이 있고 우리가 두려워할 권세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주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주라고 고백하지만 사실은 다른 것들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오늘도 들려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노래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말씀하시고 그 그분이 오시는 그 때가 지금 찼다는 그 말씀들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전하여져서 다른 세상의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권세와 또 그런 힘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주의 오심의 놀라운 기쁨의 소식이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듣는 우리 모두 우리 모든 사람의 마음 가운데에 분명하게 새겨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